한국인들은 절대 용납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바로 신발을 신고 집을 돌아다니는 것인데요. 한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깜짝 놀랐다며 해외에 글을 올리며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먼저 한국 커뮤니티에는 한국인은 불편한 상황이라며 돌아다니는 영상이 있습니다. 한 외국인이 뭔가 고민이 있는 듯 얼굴을 감싸고 있다가 침대에 눕는데 문제는 신발을 신고 그대로 눕는 장면이죠. 한국인이 유일하게 신발을 신고 방을 돌아다닐 때는 이사 직후나 이사 가는 당일 정도만 해당될 텐데요. 실제로 미국을 포함한 몇 유럽에서는 침대에서도 신발을 신고 눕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 발쪽 부분에 퀼트를 깔아놓은 가정집이나 숙박이 가능한 호텔 같은 곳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여행이 처음인 한국인들은 이 퀼트를 그저 이불 정도로 생각하고 덮고 자거나 그와 비슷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면 그러지 않는 게 좋겠죠. 신발에 묻은 이물질이 침대에 묻지 않게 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는 덮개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끝부분을 들어서 침대 밑으로 던져버리는 것이 위생적으로 나을 수 있습니다. 또 한국에서는 침대 위에서 음식을 먹진 않죠. 가끔 과자나 과일 정도는 먹을 수도 있지만 퀼트를 주로 사용하는 나라에서는 밥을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불이나 침대 위에 음식물이 떨어지면 한국인은 도저히 침대에서 밥을 먹는 것이 이해가 안 되죠. 만약 부모님과 같이 사는 사람이라면 엄마의 손이 등을 때릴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아무리 미국이나 유럽이라 해도 신발을 신고 잠을 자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잠깐 쉬는 정도일 뿐이죠. 실제로 한 외국인이 해외 커뮤니티에 질문하기도 했습니다. TV 프로그램이나 영화처럼 정말 신발을 신고 침대에서 자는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해당 글에는 절대 아니라고 말하는 댓글들만 달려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에서도 신발을 신고 잠까지 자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잠만 안 잘 뿐 실제로 신발을 신고 침대에 눕거나 집에서 밖을 돌아다닌 신발을 그대로 신고 있는 경우는 꽤 많습니다. 한국인이라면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보통 한국처럼 바닥까지 난방이 안 되는 나라들에서는 쉽게 볼 수 있는 광경이죠. 정말 옛날 이 땅에 살았던 조상님들의 지혜가 얼마나 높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국에는 온돌이, 그리고 지금은 그 온돌 방식으로 발달한 난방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겨울에도 신발이나 양말을 신고 있지 않아도 따뜻한 바닥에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해외 거의 모든 가정집에서 카펫을 깔아둔 이유도 바닥이 차가워서인데 신발이나 양말을 벗고 있으면 겨울에는 발이 시려서 버티질 못할 정도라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밖에서 개똥이나 여러 비위생적인 물질을 밟고 집에 왔는데 그걸 모르고 있을 때 심지어 빨래가 매우 힘든 큰 카펫을 밟기라도 한다면 상상도 하기 싫지만 실제로 해외에서는 자주 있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그래서 한국의 가정집을 방문한 많은 외국인들이 따뜻한 바닥을 보고 놀라워합니다. 실제로 한 외국인이 작년에 한국 가정집을 방문하고 놀랍다며 글을 작성하기도 했는데요. 내용을 보면 2년 전에 한국인과 결혼한 내 누나의 남편이 집을 방문했었다. 그리고 그는 입구에서 한참을 망설이다 나에게 신발을 벗어야 되는 건지 아닌지 물었고 나는 당연하게 신고 들어오라고 이야기했다. 집에서 신발을 신고 있는 게 낯설다며 신기해했는데 그런 글을 보고 나도 신기했다. 거실에서 신발을 신고 있는 것은 미국 대부분의 집에서는 그렇게 할 거고 우리 집은 2층에서는 신발을 벗고 생활하고 있다. 그리고 10분쯤 흘렀을 때 나는 그가 밖에서 강아지 변을 밟고 온 것을 알았다. 그의 신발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것을 너무 늦게 알아버렸다. 그가 신발을 신고 방을 돌아다니는 게 신기했던 게 아니라 변을 밟은 상황이라 망설였던 것 같다. 나는 그에게 왜 말하지 않았냐고 물었고 그는 오래된 나뭇바닥이 냄새의 원인이라고 생각했다고 말했다. 자신이 밖에서 변을 밟은 것을 몰랐나 보다. 다행히도 작은 거라서 걸레로 닦을 수 있었고 이후 2일간 같이 지내면서 누나가 좋은 사람을 만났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후 2년 후인 올해 한국으로 나를 초대했고 처음으로 미국을 떠나 해외여행을 갔다. 그의 집을 처음 들어가는 순간 왜 그가 내 집을 들어올 때 망설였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입구부터 신발을 벗어야 했으며 심지어 그는 양말도 신고 있지 않았다. 내 누나는 그녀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깨끗한 흰 양말을 신고 있었다. 우리 집도 2층에선 신발을 벗지만 흰 양말은 신지 않는다. 금방 검게 변하기 때문인데 한국에서 그녀는 흰 양말을 신고 있었다. 외계인이 지구의 침공에 달아날 때 중요한 짐을 찾기 위해 집을 어지럽히는 그 수준이 내가 아는 내 누나의 방이었는데 한국에서는 굉장히 깨끗하게 살고 있었다. 그녀의 남편이 진짜 누나의 모습을 알게 되면 충격받을 것을 동생으로서 미리 사과하고 싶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녀는 방에서 흰 양말을 신고 있었음에도 깨끗했다. 심지어 바닥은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처럼 따뜻하고 좋았다. 진짜 놀라울 정도로 따뜻한 바닥은 7일 동안 있었던 한국에서의 생활을 매우 행복하게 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집이 굉장히 깨끗했다. 내가 방문했던 그 어떤 집보다 깨끗했다. 내가 방문하기 때문에 방을 청소한 건지 아니면 누나의 남편의 성격이 깨끗함을 추구하는 건지 한국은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한국 집을 경험하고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려고 하니 가기가 싫었다. 신발을 벗고 생활하는 것이 이렇게 편하고 좋은 삶을 가져다 줄 줄이야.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바닥이 따뜻한 방은 최고라는 걸. 깨끗하게 살자, 아메리카 더러운 놈들아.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한국의 깨끗한 집을 방문하고 많은 것을 느낀 것으로 보이네요. 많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신발 신고 침대에서 자거나 누워있는 장면을 볼 때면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한국 사람이라면 관람 내내 불편하죠. 그럼 해당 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칠레에서 살고 있는데 여기도 대부분 집에서 신발을 신고 생활한다. 나도 너처럼 한국에 갔을 때 천국을 경험했지. 유럽과 아메리카는 한국을 따라할 필요가 있다. 양말을 벗고 바닥에 따뜻함을 느끼는 것은 인생 최고의 경험이었어. 그리고 한국에서 찜질방은 꼭 가봐. 정말 최고야. 아주 인상 깊은 글이었어. 근데 글의 마무리는 너의 또 다른 자아가 글을 작성했니? 내 1초의 진심을 위해 59초를 설명한 거야. 글쎄, 그가 미국에서 너의 집에서 많은 것을 느끼고 청소한 게 아닐까? 양말도 신지 않고 집의 모든 방을 돌아다닐 정도로 청소하는 사람이 지구에 있다고? 슬리퍼는 없었어? 숨겨놨나? 아니야. 평소에도 그렇게 깨끗한 방을 유지하고 있다고 누나가 말했어. 결정적으로 나를 위해 청소할 만큼 누나가 나를 좋아하지 않아. 그래, 내 누나를 생각해보면 네 말이 맞는 것 같네. 한국은 정말 깨끗한 생활을 하고 있구나. 놀라워. 일본도 깨끗해. 바닥을 뜨겁게 해주는 난방은 일본에서 한국으로 수출한 거야. 일본으로 와서 제대로 된 난방을 느껴봐. 내가 일본에 갔을 때 바닥이 차가웠어. 그래서 탁자 밑에 발을 넣어서 따뜻함을 유지했지. 그게 제대로 된 난방이라면 차라리 한국을 갈게. 일본에서 난방 시스템을 만들고 한국에 수출한 게 확실해? 내가 알기로는 미국이 만든 것으로 아는데. 너희 무슨 소리야? 난방은 옛날 한국의 온돌이 지금의 난방 시스템이야. 시스템은 미국인이 만든 것으로 알고 있지만 정확하진 않아. 바닥 구석구석 청소한다는 이야기잖아. 귀찮아. 그냥 양말이랑 신발 신고 있을래. 내가 사는 곳도 대부분 신발을 신고 집에서의 모든 생활을 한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좋아하지 않아. 그래서 내 친구가 침대에 신발을 신고 올라왔을 때 발로 밀어버렸어. 제발 깨끗하게 좀 살자. 지나치게 깨끗하게 사는구나, 한국인들은. 바닥까지 깨끗하게 하고 살 필요가 있을까? 한국의 집을 경험하고 싶다면 한인타운 찜질방을 방문해봐. 얼마나 좋은지 느껴봐야 알지. 이후로 나는 집에서 신발을 신지 않아. 맞아, 한국 드라마에서 소파 앞에 앉아있던 게 이해가 될 거야. 좋은 바닥을 두고 소파에 앉는 것은 인생을 낭비하는 거야. 한국인들은 청소하는 것을 싫어한다. 하지만 항상 청소를 해. 이해할 수 없어. 한국인들이 바닥에 앉는 문화가 생긴 것은 좋은 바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하지만 외국인인 나한테는 음식점 바닥에 앉아 먹는 것은 힘들었어. 내 다리가 내 것이 아닌 줄. 그냥 우리는 청소하기 귀찮으니 더럽게 사는 거지. 짧은 인생을 한국인들은 청소하는 데 많이 낭비하고 있구나. 그들이 잘못됐다는 것은 아니지만 바닥까지 청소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내가 한국인과 결혼하고 싶은 이유야. 이곳에 사는 남자들은 청결이란 단어가 뇌에 존재하지 않아. 이 글에도 온갖 핑계를 대면서 결론은 청소하지 않을 거니까 너희가 비정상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정말 한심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